VR챗 뉴스.
최근 DM을 통해 제보를 전달받아 해당 제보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해당 제보 내용을 영상에 송출하기 전 제보자분의 디코 닉네임을 포함한 개인정보를 익명 처리하는 조건으로 동의를 구한 상태임을 알려드립니다. 본론으로 들어가면,
네, 안녕하세요. VR챗 뉴스님 구미호 걔 관련해서 제보 받는다고 해서 이렇게 제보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제 친구 중에 VR챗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같이 VR챗 같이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있는 디코 서버에 저랑 친구가 같이 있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아홉개의 꼬리구미호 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도 유튜브랑 X에서 많이 봐서 알고 있다고 했는데 그 친구가 구미호 걔가 계정 또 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닉네임이 뭐냐고 물어봤는데 코리안 유키라고 하더라고요. 예전에 아홉개의 꼬리구미호 걔가 예전에 말 못할 정도로 이상한 거 하고 다니면서 사람들한테 피해주고 다녔었다고 들었었는데 지금 저 계정으로 활동하고 있으니 저런 역겨운 가 VR챗에 돌아다닌다고 생각하니까 생각할수록 역겨워서 이렇게 제보를 드립니다. 제 친구한테 듣고 나서 바로 블락한 상태입니다.
여기까지가 제보자분의 제보 내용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과 VRChat 유저분들은 해당 아홉개의 꼬리구미호 유저의 새로운 계정인 코리안 유키라는 닉네임의 계정을 block과 신고 등의 조치를 하여 VRChat 내에서 활동하지 못하게 적극적으로 협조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의 내용은 여기까지이며 해당 유저에 관해서 제보를 원하시거나 그 외 VRChat 관련 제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댓글이나 디스코드 아이디로 제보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